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그동안 전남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의대 유치를 두고 동·서부권 간 갈등이 나타났는데요. 최근 갈등을 멈추고 공동으로 노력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의대 유치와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 전남도의회 전경선 보건복지환경위원장 그리고 설주완 변호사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남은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는 지역입니다. 삼십 년 숙원인 의대 유치, 그동안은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십칠 개 광역시도에 유일하게 예, 의과대학이 없는 곳이 우리 지역이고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의과대학 유치 문제가 매번 새 정부가 들어설 때마다 어, 새로운 공약으로 내세운 것들인데요. 이번 총선에도 마찬가지로 목포의 전체 후보들의 예, 핵심 공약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특히나 이번에는 다른 때와 달리 이 선거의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면서 어, 선거의 당락을 좌우할 정도로 우리 지역 주민들의 관심사였는데요. 어, 물론 순천에서도 의과대학 유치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면서 어, 순천 후보들께도 그런 핵심, 어, 공약으로 떠올랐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전남도는 공-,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 등 의과대학, 어, 유치를 삼 대 핵심 과제로 포함을 해서, 어, 도약의 기회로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첫 발은 목포, 목포에서 시작되었죠. 어, 이천팔 년도에 목포대에서 의과대학 설립 정책 포럼을 추진을 했었고 또 그 추진위원회를 발족을 해서, 어, 유치가 본격화되었는데요. 어, 이후 십만인 서명운동이라든가 그리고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어, 그런 정치권의 요구가 지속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윤소하 전 국회의원께서, 어, 많은 노력으로 인해서 목포대학교 의과대학 설립 타당성, 어, 조사 영역을 교육부 주관으로, 어, 한국보건사회연구소에 의뢰를 했, 의뢰를 해서 실시를 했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말에 이렇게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그 결과, 어, 결과를 보면은 비시, 그러니까 비용과 편익 분석에서 일 점 칠육으로 나왔었거든요. 어, 그만큼 충분한 경제성이 있다는 것으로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양질의 의료 서비스는 물론이고, 어, 경제성도 뒷받침이 된다는 그런, 어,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특히 이 전남 지역은 고령화가 참 많이 진전된 지역입니다. 초고령 사회로 제일 먼저 진입한 지역이기도 한데요. 의대 유치뿐만 아니라 이 공공보건 의료 인프라 현황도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의대 유치 필요성과 공공보건 의료체계의 중요성이 더욱, 어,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예, 전남도 내 의사는 삼천백삼십일 명입니다. 인구 일만 명당 의사 수가 이십오 점 삼 명이고요. 어, 전국 평균 이십구 점 칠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보건복지부가 지정 고시하는 응급의료 취약 지역도 어, 전국 구십구 개 시군에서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십칠 개소가 아, 이렇게 응급의료 취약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문 의료 인력과 간호 인력 부족은 물론이고 시설 장비도 어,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어, 감염병 대응에도 아주 미흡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열악한 의료 인프라는 코로나십구 대응에서도 드러났죠. 어, 필수적인 의료 인력인 감염병 전문의가 우리 전남 도, 도내에 두 명밖에 없습니다. 어, 목포의 한국병원과 순천 성가롤로병원에 각각 한 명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그리고 국가지정 감염병 입원 치료병원인 목포 국립병원에는 어, 확진자 격리 치료를 위해, 위한 그런 음압병상이 십 개 병상이 있지만, 에, 그마저도 감염병 전문의가 없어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전남대병원이라든가, 아, 조선대병원으로 이렇게 이송을 하는 그런 처지입니다. 어, 그래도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은 임시적으로 음압병상을 좀 설치는 되어 있으나 이 코로나십구가 뭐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이고, 끝날 것이 아니고 앞으로 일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장기적인 그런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의 그 공공의료 비중을 보면은 예, 오이시디 평균 칠십삼 퍼센트인데 예, 우리나라는 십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꼴찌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민간 의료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어서 앞으로 공공의료 비중을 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확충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요.
이렇게 삼십 년 동안 해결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뭐 의대 유치가 이제 전남 지역에 이제 없는 관계로 해서 이제 열여섯 개 시군 중에서 지금 없는 게 이제 전남이 유일한데요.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삼십 년 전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그 과거에 뭐 이명박 정권이라든지 박근혜 정권에서도 어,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이행이 됐던 것이고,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도 어, 공약사항으로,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이행이 됐던, 음, 지금 공약으로 발표가 되었고, 지금 그 과정에 있는 지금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지금까지 제일 문제가 됐던 부분은 이제 의대 정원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의대 정원을 이제 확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교육부와 협의를 해서 정원을 늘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그 부분 할당이 돼야지만 이제 지역 의대를, 의과대학을 이제 그 유치를 해서 어느 정도 규모로 할 것인지에 대한 것이 특정이 될 수가 있는데, 어, 현재까지는 뭐 대한의사협회가 가장 정원수 확대를 지금 반대하고 있죠. 뭐 최근에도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의사협회의 반대를 무릅쓰고라도 정원을 확대하겠다라고 했, 아, 하자 또 대한의사협회에서도 그 또 극렬히 반대를 하고 있고요.
어, 전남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장 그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았던 부분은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많습니다만은, 어, 첫 번째로는 어떤 정부에서 이런 그 의사 의과대학 정원이 일단 늘어나야지만 뭐 이게 확대가 되면서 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러지 못했던 점, 그 다음에 이러한 부분들을 또 풀기 위해서 지역에서도 어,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구체적인 어떠한 방안이 제시는 되지 않았습니다. 어, 일례로 들어서 지금 나주에 이제 그 들어서기로 한 이제 그 한전에서 하는 이제 대학 같은 경우에도 어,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해서 지금 불과 뭐 삼 년 안에 벌써 이 년 만에 그 설립, 어, 공과대학이 설립하기로 이제 뭐 확정이 됐고, 이제 곧 한 이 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이제 설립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만은, 어, 이런 것과 같이 저, 어떠한 그 그때 나주에서 이제 보여준 것은 나주에서 뭐 예를 들어서 천억 원, 그 다음에 전남도에서 천억 원, 어떤 구체적인 예산 부분에 있어서도 집행에 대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른 어떤 그 어, 대학 설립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빠른 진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어, 목포에서도 목포대학교에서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과거부터 계속 이제 논의를 해오고 있습니다만은, 어, 조금 구체적인 어떻게 뭐 부지라든지 시설 계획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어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민들에게 조금 더, 어, 홍보가 돼서 어떤 그 전남 도민들이 결집해서 이 부분을 추진해 갈 수 있는 어떤 민의를 한꺼번에 모으는 작업이 조금 부족해서 그랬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최근에 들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전남도 차원에서도 상당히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 특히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정말 대학병원급의 어떤 공공의료기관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라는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된 것이 큰 지금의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해결되지 않은 이유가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의료계의 반발, 또한 지자체 역시 구체적인 방안이 부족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네.
이렇듯 전남의 의과대학 부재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어, 네, 그렇죠. 수도권의 의료 인력이나 양성기관과 그 의료 자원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역 간 의료 격차가 아주 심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대도시 원정 진료가 잦아짐으로 인해서 의료비 부담이 우리 도민들께 상당히 크게 작용을 되고 있죠. 어, 전국 광역지자체 중 의과대학은 물론 어, 보건복지부 지정 중증 질환자 치료 전문병원이 없는 유일한 지역입니다. 어, 그래서 안정적인 의료 인력이 충원이 지금 필요한 실정이고요. 어, 전국에서 도서가 삼천오백팔십, 어, 삼천삼백오십팔 개가 있는데, 예, 그중 전남이 이천백육십오 개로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유인도서가 사백팔십이 개가 있는데요.
전남의 그중 오십칠 점 삼 퍼센트인 이십육, 이십칠, 이백칠십육 개 도시에 십칠만 삼천여 명이 이렇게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 목포 인근의 신안 같은 경우는 어, 주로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이 이쪽 지역의 사람들이 그렇게 의료 취약계층에 포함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의료기관이 없는 것도 백육십육 개로 육십 퍼센트에 달해서 어, 의료행위가 아, 민간 주도하는 그런 상황에서 의료 서비스 어, 공급 체계가 아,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전남은 최고, 전국 최고의 노인 비율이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예, 우리 전남 인구의 백팔십육만 정도 주, 어, 인구수 중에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인 사십이만 이천오백 명 정도가 우리 노인 인구 비율인데요. 어, 고령일수록 그런 감염병에 취약하고 그리고 만성질환자가 많은 수준이죠. 어, 그래서 그런 인구 분포로 가-, 어, 인구, 인구 분포가 노인 인구를 이렇게 분포가 많이 되다 보니까 어, 낮은 기대 수명과 높은 사망률, 어, 그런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이 낮지만 어, 그에 비해서 이제 보건 의료 자원은 아주 미흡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특히나 생명과 건강에 직결되는 그런 필수 의료 서비스 공급이 불충분해서, 어, 분만 의료기관도 상당히 부족한 점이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전남의 특히나 서남권에 이제 의과대학이 꼭 유치돼야 된다는 그 필요성을 말씀드립니다.
설 변호사님께도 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문제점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뭐 단지 의과대학의 부재로 인한 문제는 뭐 대학 자체가 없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그 이후에 의과대학이 생기면 이제 대, 어, 대학 병원급의 어떤 병원이 하나 종합병원이 생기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의료 인프라의 확대와 또 그 주변에 또 의료 어, 그런 인프라에서 종사할 수 있는 또 그 경제적인 유발 효과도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단지 의과대학이 있냐 없냐의 뭐 문제라기보다는 의과대학으로부터 시작되는 어떠한 어, 대형 병원급의 어떤 의료 인프라 부재가 오히려 더 큰 문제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전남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떠한 도서 도서 산간 지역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응급 의료 그 인력들이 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전남 동부권 같은 경우는 산단이 이제 있는데 산단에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화재 사고라든지 이런 화상 환자들을 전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기관, 병원은 뭐 전혀 부재하기 때문에 어 가까운 가장 가까운 곳이 이제 뭐 부산이나 이런 쪽으로 가서 어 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의과대학이 없음으로 인한 어떠한 그 도민들에게 끼치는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지역보건 구축의 필요성이 커지면서 순천과 목포 이렇게 지역 간 갈등이 첨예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번 총선 기간에 이 문제에 대한 논의가 가장 이슈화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동부 지역에서 뭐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후보자들이 공동으로 이 더, 전남의 동남권 이제 그 의대 유치를 또 공약으로 걸었었고, 또 이 목포권, 서부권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받아들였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민주당 내에서도 어떠한 그 전남 지역 안에서 이 좀 눈치 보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었고요. 어, 그렇지만은 어떤 의대, 전남권에 지금 의대 유치를 하겠다는 부분에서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상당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 처음에 이제 그 목포에서 목포대학교 의대 유치를 이제 뭐 가장 오랫동안 추진을 해오셨고, 최근에 이제 순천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됐고, 물론 이제 논의 자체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됐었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에 이제 그 이정현 의원이 순천 지역구에서 이제 당선이 되시면서 그때 어, 의대 유치를 그 공약으로 걸었지만은 뭐 이후에 좀 뭐 추진된 바는 없고, 그래서 이번에 총선 기간을 통해서 어, 민주당 후보들이 공동으로 해서 이 동남권의 의대 유치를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좀 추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어, 목포권에서는 이 부분이 그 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될 정도의 가장 그, 그 가장 핫한 이슈였는데, 동남, 동남권에서는 아무래도, 어, 산단과 직접적인 연관성, 그다음 포스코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좀 특화된 전문병원 형식의 종합병원을 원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동서부권이 모두 함께 의대 유치 공동 협약, 협약식을 개최하면서 이렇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또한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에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목포대학교 의과대학 설립 정책 포럼을 시작을 했고 또 추진위원회를 발족을 하면서, 어, 의대 유치가 본격화되었었죠. 어, 그 이후에 이천십삼 년 팔월 목포대학교에서 의과대학 설립에 대한 타당성 용역을 일 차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정치권과 그것을 토대로 정치, 정치권과 연대를 해서 지속적으로, 어, 어, 유치 활동을 전개를 했었는데, 어, 시민단체나 목포대학교에서 의과대학 설립을 위해서 어, 또 그 청원에 대한, 어, 칠천여 명의 이렇게 서명도 이렇게 받아서 지역민들이 동참을 같이 했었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또 순천대학교에서도 지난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렇게, 어, 순천대학교의 예, 의과대학을 설치해달라는 그런 주민들의 열망 속, 그리고 또, 어, 국회의원 후보자들의 그런 공약 속에서 어, 또 서명들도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었는데, 뭐 최근 유치 추진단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활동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전남도는 그 이천칠 년도에 당시 이명박 대통령 시절이죠. 어, 그때 당시에 예, 목포대 의과대학 설립 추진을 건의를 했었고, 그 후에 이천구 년도에 예, 전남도청에 방문을 했을 때도 어, 목포대 의과대학 어, 건립 유치에 대해서 좀 건의를 했었습니다. 뭐 그 이후도, 이후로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건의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왔었는데, 예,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의과대학 어, 유치를 우리 이 목포대학교 정책으로 이렇게 건의를 했었죠. 근데 이제 그 의과대학 설립에 대한 그런 어, 영역을 봐보면은 그 비용과 편익 부분에 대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개원한 그 양산대학, 어, 부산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는 일 점 영오가 나왔었고, 어, 지금 현재 건립을 계획 중인 군산 전북대 병원도 일 점 일공에 비해서 어, 목포대학교 의과대학은 어, 편익, 비용과 편익 부분에 대해서 일 점 칠육이라는 그런 수치가 나와서 어, 경제적으로 아주 타당성이 있는 그런 결과가 나왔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어, 무르익어 가면서 우리 정부에서 그런 이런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의과대학이 없는 전남의 예, 의과대학 정원을 이렇게 확충하고 의과대학 신설을 인가해 줄 것을 우리 역시도 지금 계속 촉구를 하고 있고요. 어, 전라남도 도에서도 도민의 의지를 모으기 위해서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든가 유치 활동 지원, 그리고 시민사회단체와 연대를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그런 삼 대 추진 전략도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남의 삼 대 혁신 과제에서 첫 번째로 의과대학을 유치를 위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뛰고 있는데, 어, 최근 우리 전라남도에서도 송상락 그 행정부지사를, 어, 티에프 단장으로 해갖고, 어, 지난 유월 이일 날 첫 번째 회의를 주재를 했었습니다. 어, 우리 목포나 순천에서, 어, 지역 주민들이 그만큼, 어, 의과대학을 유치를 바라는 것은 특히나 이번 선거에서 특히 이 서남권에서, 어, 핫 이슈가 됐던 것은 지역 주민들의 그만 아주 중요한 열망 때문에 그랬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어, 순천과, 어, 목포에서 이렇게 서로 갈등보다는 우리 도민들 전체가 건강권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앞으로 좀 더 모색을 해서 그런 갈등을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용역 결과까지 봤을 때 필요성과 당위성이 객관적으로 제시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이렇게 의대 유치 및 공공보건의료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는 실질적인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한다고 보십니까?
네, 뭐 과거에 전남, 전남에 이제 그 의과대 유치를 위해서 또 도민들이 서명 운동도 많이 하고 백만 서명 운동도 하고 뭐 이런 의지를 보여줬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현실적으로 지금 저, 그 의과대학을 유치하고 의과대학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거든요. 뭐 그 비용을 아직 정확하게 추산하기는 힘들지만은 적게는 삼천억 원, 그 이상 뭐 팔천억 원까지 들어간다는 뭐 그런 연구 결과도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그 결국 어떤 사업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예산이란 부분이 빠질 수는 없거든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도에서도 분명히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할 것이고, 정부에서도 어, 과거보다는 어, 지금 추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예산 지원 부분 같은 것들도 많이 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신에 목포가 되든 순천이 되든 어, 일단 유치를 하는 데 있어서 먼저 좀 뭐 전남 도가, 도와 그 지자체 간에 상당히 협력이 돼야 될 것 같고, 어, 각각 뭐 목포에 유치했을 때의 장단점과 그 다음에 순천에 유치했을 때의 장단점을 좀 면밀하게 따져보고, 또 도민들의 의견도 충분히 수렴을 해서 어, 좀 유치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유치가 된다면 순천이나 목포에서도 어, 구체적인 방안을 좀 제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 그리고 어떤 그 병원 규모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뭐, 예, 뭐 과거에 서남대 의대처럼 뭐 마흔아홉 명 정도가 아닌 조금 더 확대된 정원 수를 가져와서 조금 더 규모가 있는 종합병원급의 어, 어떤 대학, 대학병원이 들어설 수 있도록 의과대학을 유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 전남도에서 힘을 합쳐서 또 구체적인 방안을 세워서 의과대학을 꼭 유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속적으로 갈등이 발생했던 전남 의대 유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의료 인프라의 중요성은 더욱 커진 상황인데요. 이제 갈등을 넘어 유치를 위해 어떤 대책을 마련해야 할지 함께 고민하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